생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10곳을 추천해봅니다. 10위는 루프트 지레트 국립공원으로 미국 유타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자연공원은 환상적인 자연 경치로 유명합니다. 9위는 페트라, 요르단에 있는 고대 도시로 아름다운 바위로 조각낸 건축물이 매우 유명합니다. 8위는 이집트의 고대 신전과 막소르 정령으로 유명한 나일강입니다. 오래된 문명의 흔적을 느껴보세요. 7위는 중국에 위치한 대구산으로 아름다운 산맥과 독특한 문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6위는 이탈리아의 피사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피사의 사탑이 있는 도시입니다. 5위는 프랑스의 에펠탑으로 로맨틱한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4위는 인도네시아의 보라카이 섬으로 숨겨진 낙원과 같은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합니다. 3위는 호주의 그레이트 리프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양생물의 서식지입니다. 2위는 이탈리아의 아말피 해안으로 아름다운 바다 전망과 풍부한 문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1위는 그리스의 선더링으로 아름다운 흰 언덕 위에 위치한 건축물이 유명한 곳입니다. 이렇게 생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